안녕하세요. 그 쇼미더머니 그 이번 에잇 절반 탈락 심사 샤크라마랑 영비 대결 잘 보셨나요? 이거 샤크라마가 디스곡 냈다고 해서 같이 들어보는 시간 갖고 싶어가지고 영상 만들게 됐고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엄맨입니다. 이 샤크라마랑 영비 그 무삭제 버전 유튜브에 있어가지고 한번 같이 일단 먼저 볼게요.
다른 포부는 애매하고 또 뻔하면 또 나를 하네. 이런 비트에 뭘 써야 너 쟤네 지랄 안 하지. 또 쟤네 니 말 많아지. 내 flow가 겹쳐들려 동기부여 일할 만하지. Yo, thank you for your way. 너날 세워 난 너 painful. 베껴 라이벌 내건 사절 베껴가면 내가 경쟁 상대 십 분짜리 verse로 답하지. 같이 음악한다 말은 너 알면서 너도 그럼 shit. 아마추어 래퍼를 힘든 넌 취미 래퍼. 그럼 난 어디 편해란 질문에 풀을 볼품 볼품 없는 래퍼들의 망상과 달리 세 달쯤 지나고 날 보면 그런 말 못해. 널린 메달. What? It's your main dish. 오늘은 또 어떤 래퍼 씹고 자야 맘 편하게 자려. 나는 비밀이 많아. 그 때문에 니들이 나를 더 싫어해하는 걸 알아보. 나는 왜 다른 응답을 더 말해.
Yeah, yeah, 내 거는 단을 몇 년 전에 말해 오늘 따라 말했지만 네 랩은 지금 never 베껴가 나 해님 내 방 안에 랩 했던 말하지만 네 랩 처박지 너네들 해보낸다 level up 한 단계들 나 구름에 눕게 돼.
그런 건 지겨웠잖아, right?
내 부모님 스테이크 내 집안에서 굽게 돼. 앨범 내고 일본 리딩 클럽에 누가 테이블 애들 앉혀놓고 smoke and drink and look at that uh, 금발의 dream 뻔한 나를 skinny yeah 가슴 파게 G 쟤네 눈을 가리키지. 내 눈빛까지 느껴버리면 내 가능질이 셀피 원한다면 나를 나도 바로 미리 Cause it is 없어도 the train fake label 못해 they fame 뭔데 랩 ready 못해 때리도 왜 내리는 건 내가 내리면 돼 huh?
야, 넌 이해되냐? Can you understand this rhyme?
네, 이게 문제가 됐다는 게 한 팀이었던 그 영비 태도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. 그 이 방송 이후에 영비 태도에 대한 부정적인 부분들도 뭐 댓글로 폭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그 매트릭스님 그 리뷰하면서 말씀드렸던 들을 만하다고 했던 디스곡 있잖아요. 그 안상구, 제목이 안상구라고 합니다. 다음날 사운드 클라우드에 올렸고요. 요 같이 한번 들어보고 댓글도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집에 가도 불만 없었지. 할아버지가 보내주신 만원 그때 때마침 잔고다 털려 손 벌려 내 타이밍 존나 개같지. 매맞지 나한테 등골 빠는 것만큼 병신짓 하는 게 싫었으니까 안 나갈까 가도 생각했다가도 나중에 갚아야지. 돈 보내 아빠까지. 어차피 신용 꺾은 거 멋없는 짓 하지 뭐. 근데 정작 가니까 존목질 나는 새끼를 보니까 토할 것 같아. 입 다물고 숨겨내 백기를. 말 존나 나불대고 나랑 같이 떨어진 새끼 기름 있는 래퍼들 앞에서는 그냥 순한 개 새끼지도 지거 안 하면서 난 무대 평하는 말 들어보니까 누구 같다 염병하네. 정작 그 말들은 사람들 다 너보다 전부 패스 많은 거 보니까 별 꼴리냐 그때야 쇼미 까는 법. 윤회이 verse 절고 탈락자들 불만 가지니 그만한 권리 있다 말하더니 유자 free pass 보더니 태세 전환 시전 올패스는 권리 아닌가. 가사 절었다는 핑계지도 할 거 아닌가. 못하니 떨어졌지. 나 영비랑 붙은 거 후회 안 하냐는 말에 내 것만이 하고 싶어서 한 건데 당연히 안 한다고 당당히 말했더니 티비 나오고 싶어 발악한데 너 찔리겠지. 전부 회귀라 돼 있다 말하는 이 새끼는 확실히 아니네. 멋없기도 힘들어 one and only. 다음 주제 나시스 like 고르고 팀 나눌 때부터 쎄한 느낌 들더니 예상 적중 안에 존나 웃겨. 난 내 랩 보여주려고 둘이 하려고 했더니 마디수는 지가 못 세면서 내가 모른대지. 속호년 존나 들은 거 말했으니 알겠지. 완전 respect했던 영비 물론 여전히 respect. 근데 한 가지 변한 건 양홍원은 족같아. 카메라 원이 나랑 한 거 영광이었다고 말해. 생각해보니 나도 신념 얕았네. 그 말 다 받아줬으니 나도 계약았네. 편집 무서워할 말 전부 숨기고 여기서 찌질하기까지. 사실 원래 내가 좀 열박해. 앞에서 말했다시피 나도 좀 목지른 게 극혐. 근데도 분위기 풀려고 말했더니 말 안 들려. 말 존나 씹고 연습 동안 verse 순서 정하기 했더니 시간 안 남아 여덟 마디 부탁했지. 솔직히 절실해서 좋은 파트 바꿔파. 그래서 hook보단 verse 해달라고 부탁했지. 내가 무대 바로 직전에 다 verse 바꾸라고 했냐. 무대 올랐더니 몰라보는 verse 들려 앵간해서 넘어갈랬는데 태도부터 존나 씹창. 절실한 건 나쁜 팀명 완성 십 분 전에 일단 그거야 넘어가도 담배 죽고 있었더니 거기다가 쳐버리는 건 어디서다가 배운 거지. 수장부터가 문제인 게 처음부터 느껴졌죠. 심사평이 개발려대 기분 전부 떠나서 영비랑 배틀했냐. 팀으로 무대했지. 수준 차이도 전에 말 씹더니 포장 잘해. 역시 다 감수하고 나와야지. 까라면 까는 거지 뭐. 다 한 면 보고만 판단 타인은 정말 지옥. 여전히 재생 목록 속에 있는 Levitate 스윙스는 respect. 문지훈은 다시 받지. They make us what the fucking how you feel that time. 내가 더 잘했음 붙었겠지라고 말했다. 인터뷰 내내 아무런 사람 탓 안 했다. 내가 한 말 중 구라 있음 바로 직역해서 까. 어차피 내가 한 말 닿지 않아 걔네 위치까지 높이 올라갈 줄 알았대. 나보고 피디까지 어쩌겠어. 내가 병신인 걸 후회 안 해. 떨어져서 이 곡 썼다 생각하면 듣지 말길. 다른 팀 말 들어보니 무대 동선 맞췄대. 내가 맞춘 건 떨어지기 싫어 비비 맞췄네. 이렇게 바라보면 내가 제일 멋없어. 신념은 운하더니 쇼미 편집에 나 쫄았어. 인터뷰 전부 공개하면 나 이 곡 쓴 reason all you motherfuckers recognize. 안 믿을 거면 비추. 떨어질 줄 몰랐지. 떨어져서 족같다 했냐. 사람 하나 병신 만들기 쉬워. 참 속상하네 참. 음악 안 할래 이젠. 사회생활 싫어해. 음악 시작했더니 또 이 안에서 왜 있네. But I gotta maintain my attitude like rain gang. Cigarette you gave me 싹 피고 있어 맛있더라. Narcissist like me except for rap quality. What?
댓글 한번 볼게요. 뭐 여기서 샤크라마가 대단한 거는 자신이 당한 걸로만 디스함, 학폭 같은 거 언-, 언급 안 하고, 어, 방송 보는데 양홍원 솔직히 너무 예의 없는 것 같은 좀 불편했다. 공감하는 사람 많을 듯. 제일 슬픈 말이 사회생활 싫어서 음악했는데 음악 안에도 사회가 존재한대. 요거 굉장히 이 가사 저도 공감하면서 봤습니다.
내가 극한의 영비빠인데 이거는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한 디스 같음. 쇼미 래퍼들 친목질 의아한 합격. 무명의 서러움. 래퍼 영비는 리스펙 인간 양홍원 디스. 영비는 리스펙 인간 양홍원 디스. 솔직히 홍원이 인성으로 가면 물고 늘어질 거 존나 많은데 자기가 딱 겪은 것만 언급. 그리고 몰입감 있는 가사까지 완벽한 디스였다고 생각함. 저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. 이전에 리뷰했던 매트릭스님 때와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들을 거리도 많고 몰랐던 내용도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재밌게 들을 수 있는 것 같았고요. 이런 이슈되는 내용들을 자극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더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쇼미더머니 굉장히 기대하는 바가 크고요. 그럼 엄맨TV 엄맨 마치겠습니다.
그때처럼 나 초조해. 물론 나도 내게 확신을 줄 자신은 또 있어. 이건 꿈이라 말하면, 이걸 꿈이라 한다면.